여기 신기한 바퀴가 있습니다. 바퀴가 멈춘 상태에서 잡았을 때엔 변화가 없지만 회전하는 바퀴를 잡아보면 몸이 돌아가는데요. 왜 이러는 걸까요? 부산과학체험관의 회전하는 바퀴를 잡아보세요를 통해 알아봅시다. 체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시물을 보면 양손에 잡을 수 있는 바퀴와 자유롭게 회전이 가능한 의자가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 회전시킨 바퀴를 양손으로 수평하게 잡고 발을 바닥에서 떼주세요. 그리고 바퀴를 반대로 뒤집어 보는 겁니다. 바퀴의 회전 방향과는 반대로 몸이 돌아갑니다. 요리조리 뒤집어 보세요. 누가 나를 밀어준 걸까요? 회전하는 물체에는 각운동량이라는 물리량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각운동량은 외부에서 회전의 변화를 주는 마찰 등의 요소가 없는 한 보존이 되는데요. 회전하는 바퀴를 잡고 있는 저에게도 바퀴의 회전에 의해 각운동량이 존재합니다. 이때 이 각운동량은 크기뿐 아니라 방향도 가지는 물리량인데요. 각운동량의 방향은 회전축의 방향으로 회전 방향을 오른손으로 감아 쥐었을 때 엄지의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잡고 있던 바퀴를 반대로 뒤집게 될 경우 회전 방향이 반대가 되며 각운동량의 방향도 반대가 됩니다. 나에게 회전운동의 변화를 주는 마찰 등의 요인이 없으므로 각운동량은 뒤집기 이전과 같이 위 방향으로 보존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보존하기 위해 몸 전체가 바퀴의 방향과는 반대로 회전하여 각운동량을 보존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런 각운동량 보존은 헬리콥터에도 적용되는데요. 프로펠러의 속도를 바꾸며 나는 헬기는 프로펠러의 각운동량이 바뀌게 될 경우 헬기 본체가 반대로 돌아버릴 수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해 테일로터가 존재하는 거죠. 재밌었나요? 지금까지 부산과학체험관의 회전하는 바퀴를 잡아보세요 이었습니다.